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많은 분들이 두려워하시는 암의 전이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. 암 전이는 우리 몸 어디로든 갈 수 있기 때문에 정말 무섭죠. 하지만 이해하고 대비한다면 우리는 두려움을 조금 줄일 수 있습니다. 그럼 시작해볼까요? 첫 번째로 암 환자분들이 가장 두려워하시는 전이의 증상과 그에 대한 사전 대비 방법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. 사실 전이는 다양한 부위로 일어날 수 있습니다. 뼈로 전이되면 밤에 통증이 심해지고 뇌로 전이되면 두통이나 시력 문제가 생길 수 있죠. 간으로 전이되면 오른쪽 상복부 통증이나 황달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. 그 외에도 림프절이나 복막으로 전이되면 각기 다른 증상이 나타납니다. 중요한 것은 이런 증상들을 사전에 알고 있어야 조기에 발견하고 대응할 수 있다는 겁니다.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고 정기적인 검진을 받으며 스트레스 관리도 잊지 마세요. 이런 것들이 암전이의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다음으로 암세포가 신경을 누르거나 신경분지로 퍼질 때 발생하는 신경학적 증상에 대해서도 이야기해볼까 합니다. 암세포가 신경을 누를 경우 마비나 저림, 심지어는 손동작 이상과 같은 신경학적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. 이런 증상들은 환자분들의 일상생활에 큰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조기 발견과 치료가 중요합니다. 마지막으로 암세포 전이로 인한 골절과 그로 인한 통증과 심각한 증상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. 압박골절이나 뼈에 구멍이 생기는 경우 심한 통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특히 척추뼈에 문제가 생길 경우 칼슘 쌓임으로 인해 더 큰 문제가 발생할 수 있죠. 이런 증상들은 환자분들의 삶의 질을 크게 떨어뜨릴 수 있으므로 적극적인 치료와 관리가 필요합니다. 여러분, 암 전이에 대해 이해하고 증상을 조기에 발견하여 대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두려움을 느끼는 것은 당연하지만 지식으로 무장하고 건강을 유지하며 정기적인 검진을 받는다면 우리는 암전이에 더 잘 대처할 수 있습니다.
암보험을 간편하게 비교할 수 있는 방법. 설명, 댓글, 내보험료 조회하기 확인 부탁드려요. 본 광고는 생명보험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.